자, 10번 갑을병정 4 사람을 ABCD라는 열람실 4개에 배정하는 건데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한 학생은 두 곳에 배정된다는 거야. 무조건. 그러니까 한 열람실에는 못 간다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열람실을 가야 돼. 그 다음에 한 각 열람실에는 학생이 두 명씩, 그러니까 다른 학생 두 명이 배정된다는 뜻이고, 갑을 두 학생의 열람실은 적어도 하나 겹쳐진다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이게 적어도가 있는데 이건 여사건으로 풀면 좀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잘 봅시다. 자, 우선 갑을이 적어도 하나 겹친다 그랬으니까 한 개 겹친 경우. 갑을이 하나 겹친 경우. 하나 겹친 경우. 경우를 보면요. 우선 갑을 기준으로 선택을 해보면, 자, 하나, 그러니까 갑을이 같이 있는 것부터 선택을 하자. 그러면 여기 4개 중에 여기 A, B, C, D 4개 중에 하나를 선택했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 갑을이 들어간 거야. 자, 하나 선택했지. 이제 다른 곳을 가야 돼. 그럼 다른 곳을 가니까 여기는 우선 사실 했고요. 사실에서 갑을 두 사람이 선택이 된 거야. 그럼 이제 6명이 남아있는 상태야. 6가지가 배정되는 개수로 따지면 6명을 다시 이제 또 배열해야 돼. 우선 갑을 배치할 수 있는 거는 이제 3개 중에 하나니까 3C1이 됩니다. 그 중에 하나 선택한 걸 여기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는 이제 을은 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을은 여기 둘 중에 하나에서 와야 돼. 그래서 2C1이 돼서 여기에 을을 배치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한 사람이 여기 두 군데에 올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는 병이랑 정이 한 명씩 무조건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이건 한 거죠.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 중에 두 군데 중에 하나가 병이 들어올 수 있지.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입니다. 병을 선택했다고 쳐. 그럼 당연히 여기는 정이 되겠지. 그러니까 정은 또 한 가지야. 그래서 이 모든 경우를 다 했어. 그러면 이거가 10이고요. 4를 곱했으니까 48까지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은 갑을이 두 개 겹친 경우, 두 개 겹친 경우. 자, 그럼 4개 중에 마찬가지로 A, B, C, D 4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할 거야. 그게 4C2지. 그래서 자, 요게 선택됐다고 치잖아. 여기도 갑을 들어갔고 여기도 갑을 들어가서 겹친 게 됐어. 그러면 여기에 같은 위치에는 한 사람이 다 갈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정정 이렇게 배치될 수밖에 없는 거야. 병병 이렇게 병병이든 정정이든 똑같아. 요렇게 배치할 수밖에 없는 거야. 하나씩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건 한 가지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6가지가 돼. 그래서 토탈하면 54가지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